네, 함수가 있는데요. 뭐라고 써 있습니까? 그래서 짠 보시면 y는 2분의 1 sin 그 다음에 2x 플러스 1 마이너스 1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하면 이 그래프와 겹친다. 아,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진짜. 어? 이거. 아, 이건 아니지, 이거는. 네. 보십니다. Y는 뭐라고 써있어? 2분의 1에 그 다음에 sin 그 다음에 2에 x 대신에 뭘 쓴다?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x 마이너스 2를 쓰겠죠. 2에 여기다 뭘 써? x 마이너스 2를 쓸 거 아니겠어? 여기까지 돼. 여기다가 거기다 플러스 2를 쓰고 이거 가로를 좀 예쁘게 칩니다. 이거 가로 중괄호가 돼야 되겠죠? 예쁘게. 어머, 선생님 너무 예뻐요. 맞습니다. 예쁘게 해드린 거고요. Y축 방향으로 이만큼, 그럼 y 대신에 뭘 쓴다? y 마이너스 2. 그러니까 넘어가니까 어이샤 넘어오니까 플러스 2 이렇게 써주는 것이죠. 좋습니다. 근데 걔가 얘와 겹친대. 하, 무슨 논리냐 진짜. Y는 2분의 1에 sin 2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이군요. 그 다음에 플러스 1. 네, 끝입니다. A, 너는 누구니? 네, 저는 2입니다. B, 너는 누구니? 네, 저는 마3입니다. C, 너는 누구니? 1입니다. 더 이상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시면 돼요. 이거 3개 더해줘서 답 쓰세요. 네, 산수 니네가 합니다. 너무 쉽죠? 왜 나왔나도 모르겠어요. 그 정도로 쉽습니다. 다음에 또 봅시다. 자, 함수 fx는 a, 그 다음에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px 플러스 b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1, 주기가 파이고 f의 3분의 파이는 2일 때. 뭐야 이거 뭐 이렇게 많이 썼어? 상수 이거의 값을 구하여라. 잘 봐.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라고 썼어. 그럼 봐. A 값이 플러스야. A 값이 플러스. 그러면 여기 요거 빼고 요거 b 없을 때, 요거 b가 없을 때 요만큼의 그래프는 최대값이 뭐야? A. 제일 높을 때 뭐야? A. 제일 낮을 때 마이너스 A일 거 아니야. 근데 거기서 변형이 된 거야. 이 높이 자체가 B만큼 위아래로 왔다 갔다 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제일 높으면 A 플러스 B이고 제일 낮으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지 않겠어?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래. 아, 얘가 마이너스 1이라고 우리한테 식 하나를 줬구나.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에 주기가 뭐야? 주기가 파이? 근데 봐.
뭐라고 써 있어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p라고 써 있잖아. 자, 요거 봐봐. Y는 a 그 다음에 코사인에 잘 봐. 마이너스 p x x x x x. 자 봐. 여기 x x 마이너스 p니까 여기다가 뭘 곱해야 돼? 마이너스 p분의 파이 이렇게 해버리면요. 마이너스 p, 아이고 요렇게 가로 가로 예쁘게 씁니다. 마이너스 px 짠짠 파이가 될 거 아니야. 여기까지 돼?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코사인의 여기에 주기가 마이너스로 나오면 과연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처리해야 될 것이냐라는 고민을 사실 한 번 할 수가 있어. 그거에 대한 고민을 한 번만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p가 플러스잖아. 그러니까 x 앞에 마이너스가 쓰여져 있다라는 거지. 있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어떠한 그림이냐라는 거야. 자, 그냥 한 번만 살짝 보세요. 어떤 거냐면 그냥 빨리 한번 해볼게. 예를 들면 우리가 그냥 아는 그래프로, 뭐 안다가 아니라 이제 우리가 잘 아는 그래프로 어떤 그래프가 있냐면 사인의 그래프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 그래프가 뭐냐면 y는 사인 x의 그래프 아니야. 근데 내가 뭘 그렸냐면 y는 사인 그 다음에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썼어. 그리고 이 그래프는 뭐니? 라고 물어봤어. 야, 우리가 어떤 함수에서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쓰면 그건 뭐라고 불러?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쓰면 y축 대칭 그렇게 부르잖아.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우리가 어떤 형태로 만든 것이냐면 얘가 요 선이 요렇게 된 선이 요렇게 와줘야 하는 것이고, 그쵸? 돼? 그러면 여기 있는 애는 어떻게 돼버려? 여기로 와야 되겠지. 이렇게 와서 이렇게 여기로 와서 그 다음에 그냥 연결해서 이제 우리가 쭉 가면 되는 거, 이런 느낌이 있을 거 아니야? 이런 형태로 돼버리는 거야. 다시 한번. 원래 이 그래프에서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썼다. 누구세요? Y축 대칭. 됐어? 요 정도 우리 알 수 있어. 좋았어. 근데 내가 어떤 얘기를 하냐면 y축 대칭이 된다고 해서 이게 이 그래프가 y축 대칭이 된다고 해서 최대 최소가 바뀌니? 이게 바뀔 수가 없잖아. 최대 최소 자체가 바뀔 수가 없잖아. 그럼 주기가 바뀌니? 반복되는 주기가 바뀌니? 역시 그것도 바뀔래야 바뀔 수가 없지 않습니까? 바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p가 된다 하더라도 주기가 어때? 바뀌지 않는다라는 거야. 근데 봐. 원래 코사인의 그래프니까 2파이가 원래 주기인데 거기에 마이너스 p를 썼어. 그러면 주기가 얘가 됐는데 이 주기가 뭐래? 주기가 파이가 된대. 그러니까 p가 뭐가 될 수밖에 없어? P가 그렇지. 마이너스 2가 될 수밖에 없는데 p가 마이너스 2가 되던 아니면 주기가 뭐가 돼도 되니? 2가 되던 상관이 없죠. 2나 마이너스 2나 어차피 상관이 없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 p값이 2가 되겠습니다. 아, p는 2가 되는구나. 여기까지. 그럼 다 됐어. 뭐가 다 돼요? 자, 우리가 요 조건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얘를 다시 써봐. Fx는 a, 그 다음에 코사인, 그 다음에 뭐야 이거? 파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x 이거에 그 다음에 플러스 b인데 x에다가 뭐를 3분의 파이, 여기 x에다 뭘 써? 3분의 파이. 그러면 3분의 파이니까 파이 마이너스 3분의 2 파이 이거를 써버리니까 얘는 3분의 파이가 되겠지. 뭔 말인지 알았지? 자, 3분의 파이. 3분의 파이가 뭐야? 3분의 파이가. 3분의 파이가. 아, 밖에 미친놈들이 있다. 조심해라. 야, 닌자 거북이 같은 새끼들이다. 자, 3분의 파이면 얼마? 이거 60도죠, 60도. 코사인의 60도는 얼마입니까? 그렇죠. 2분의 1이죠. 이만큼이 얼마가 되냐면 2분의 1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 봐봐. 2분의 1 a, 그 다음에 플러스 b. 그 값이 얼마가 되냐면 얘가 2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식이 나왔어. 이 두 번째 식이. 지금 뭐 하시는 건데요? 뭐 하긴 뭐해. 여기 첫 번째 식, 두 번째 식이 있잖아. 첫 번째 식, 두 번째 식을 연립해서 풀어버리는 것입니다. 연립은 내가 안 할래요. 귀찮아서. 그래서 얘와 얘를 연립해서 A, B 나오고 P 나와서 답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